일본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가 그렇게 강조했던 법치주의마저 능멸했습니다. 탄핵의 사유이기도 합니다. 을사오적에 이은 계묘오적이라고 부르겠습니까? 이 정도면 이완용의 부활을 넘어 명예 일본인이 아니냐며 반문할 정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의 걱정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이제라도 대일 외교 노선을 전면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공개된 요미우리 신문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제3자 변제안이 본인의 아이디어라고 밝히며 추후에도 구상권 청구는 없을 테니 걱정 말라고 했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인 우리 국민이 아니라 일본을 향해 걱정 말라는 대통령에게 국민들은 참담함을 넘어 분노를 느낍니다. 또한 한일 관계가 어려워진 계기가 2018년 대법원 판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행정부의 수반이자 국가의 원수인 대통령이 삼권 분립까지 위반하면서 일본에게 납작 엎드린 것입니다. 일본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가 그렇게 강조했던 법치주의마저 능멸했습니다. 탄핵의 사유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반격 능력 보유와 독도 영유권 주장이 담긴 안보 문서 개정안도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국민과 나라를 지켜야 될 국군 통수권자가 일본의 동북아 평화 파괴와 제국주의 야욕에 박수를 친 것입니다. 국민들은 일본의 잘못을 합리화하다 못해 일본의 구걸까지 하는 윤 정부의 인사들의 모습에 아연실색하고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오죽하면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박진 외교부 장관, 김성환 국가안보실장, 김태효 국가안보실 제1차장, 서민정 외교부 아태국장을 을사오적에 이은 계묘오적이라고 부르겠습니까? 이 정도면 이완용의 부활을 넘어 명예 일본인이 아니냐며 반문할 정도입니다. 대체 국민주권, 주권 외교, 자주국방과 맞바꾸면서 대통령이 대일 외교를 통해서 얻으려는 것이 무엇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오늘 진행되는 한일 정상회담도 걱정이 앞섭니다. 한일 정상회담의 만찬 장소가 128년 된 오므라이스 집이라고 합니다. 128년 전 1895년은 명성황후가 일제에 끔찍하게 살해된 을미사변이 있었던 해입니다. 그런 역사가 담긴 장소에서의 만찬을 환영할 우리 국민들은 없습니다.
대통령은 강제동원 3자 변제 방식을 일본을 향해 걱정 말라 했지만 그 걱정은 우리 국민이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출 문제 해결을 원하고 있지만 오히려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을 해오지 않을까 걱정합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걱정해야지 왜 국민이 대통령을 걱정해야 합니까? 마치 물가에 내놓은 어린아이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의 걱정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이제라도 대일 외교 노선을 전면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공영방송.